달달 촉촉한 큐세 애교 받아라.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큐세 애교 받아라. 마카롱? 아 다음에 다음에. 쭈파춥스? 아 다음에 다음에. 큐세의 입주? 큐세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줘. 해줘 해줘. 나빴어 나빴어 나빴어. 이따만큼 나빴어. 얼마나 나빴는지 알아? 하늘만큼 땅만큼 나빴어. 그러니까 사실 아팠어 아팠어 아팠어. 여기 여기 아팠어. 얼마만큼 아팠는지 알아? 하늘만큼 땅만큼 아팠어. 그러니까 여기 호해줘. 삐약삐약 나는 삐약이. 삐약이는 모이를 좋아해 삐약. 삐약이 모이 먹여주면 안 돼? 삐약이는 쓰담쓰담 좋아해요. 삐약이는 주인님 손에 올라가서 삐약삐약 울면서 주인님과 함께 보내고 싶어요. 주인님의 따뜻한 손길 속에서 자고 싶어요 삐약. 삐약이는 주인님 곁에 있어서 행복해요 삐약. 주인님 다음 생에 태어나면요, 주인님처럼 인간으로 태어나서요, 주인님과 함께 연애하고 사귀고 결혼하고 방 잡고 기다려요 삐약삐약. 내가 이쁘게 옷 입고 삐약삐약 그 방 찾아갈게요 삐약.
새대가리들아.
당신은 트수와 만나서 행복하다고 말하였다. 당신은 트수와 남은 생을 함께 보내고 싶다고 말하였다. 당신은 트수와 손잡고 뽀뽀하고 데이트하고 싶다고 말하였다. 네? 나는 있잖아. 내가 너 좋아하니? 냥냥, 나 보고 싶니? 냥냥! 언제나 트수만을 보게 해줄게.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죠. 있잖아, 크지 않는 할 말이 있죠. 내가 너를 좋아해. 사랑해, 사랑해. 따릉따르릉 전화가 왔어요. 누구세요? 따랑한다고요? 저도 따랑해요. 우리 오늘부터 1일이에요. 다시 할 거야. 방해하지 마라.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빵도 필요 없죠. 메론빵도 필요 없죠. 오직 슈크림빵 I love you. 슈크림빵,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 새까만 초코우유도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새까만 초코우유와 새하얀 슈크림빵 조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 트수큰데 트수큰데 배그공주 큐세의 애교를 받았죠.
홍홍. 큐세냥이가 산악도 에란겔도 큐세냥이의 매력으로 가득 채워줄 테니 이리 와서 같이 치킨을 먹어달라냥. 홍홍. 계약의 때가 왔다. 나의 왼손에 봉인된 드래곤이여, 나타나라. 나의 현질의 결과를 붉은 눈의 스피릿이여. 종말의 시간이다. 적들을 쳐부셔라. 굶주림을 채워라. 마음껏 날뛰어라. 불타올라라. 나의 영혼의 뭐 트수들이여. 기가 헬파이어. 파티 신청, 결투 신청, 배시, 블레이드 스톰, 젠장, 체력이, HP액 가동, MP액 가동, 방어력 무한핵 가동, 신속화 가동, 에임핵 가동, 쿨타임 제로핵 가동, 메테오 스톰, 천신소환, 마신소환! 씨.